안녕하세요, 두붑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이플 돈 버는 방법, 최상급 아이템 결정 판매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실제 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6시간 분량이라 최대한 줄이고 줄였지만 아직도 영상이 길어서 왼쪽 상단에 작게 8배속으로 띄워두고 진행할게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아는 장사법이지만 큰 특징이 하나가 있다면 최상급 아이템 결정은 시즌성이 강한 아이템입니다. 이게 유난히 비싸지는 타이밍이 있어서 고점에서 최대한 빠르게 털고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시세를 알아야겠죠? 본섭 기준으로 보통은 17만에서 18만 메소, 고점 시즌에는 20만 메소 이상도 나갑니다. 추가로 첼섭에서는 아직 30만 메소 이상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약 2년간 주보돌이로 약 16캐릭을 돌았고 비교적 최근에 발생한 결정석 패치 이전에는 주에 40억을 벌었지만 지금은 그냥 감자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모든 아이템 분해까지 약 6시간이 걸렸고 총 2일로 나누어서 아이템을 분해했습니다. 2일로 나눈 이유는 제가 당시에 바빠서 제 편의상 2일로 나누어서 진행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간단하게 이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최상급 아이템 결정은 장인이나 명장 제작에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최상급 아이템 결정은 어디에서 어떻게 획득할까요? 최상급 아이템 결정은 보스가 드랍하는 레벨이 120 이상인 장비를 분해하면 등장합니다. 만약 시그너스랑 카루타를 포함해서 돌아주는 주보돌이가 많거나 혹은 많았다면 이렇게 조각이 많이 모이는데요. 이걸 전부 열어서 추옵이 이쁘게 나온 아이템은 따로 빼고 나머지는 전부 갈아주시고 여기서 나오는 최상급 아이템 결정만 팔아주면 끝입니다. 저는 캐릭터가 많아서 아이템 분해하다가 고점을 놓쳤지만 원래 20일이나 22에 전부 털려고 했다가 그냥 19에 털었습니다. 여기서 팁이 있다면 저는 몰라서 아이템 분해를 위해 마이스터빌을 왔다 갔다 했는데 굳이 마빌로 갈 필요 없이 마을이면 어디서든 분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걸 다 분해하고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만약 전문기술 레벨이 낮아서 분해를 못한다면 1채널 마이스터빌을 들어가면 가끔 분해기를 설치하고 잠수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걸 사용하시고 여기서 수수료 확인을 꼭 해야 합니다. 보통 대부분은 수수료를 1원으로 설정하지만 가끔 수수료가 비싼 분해기가 등장하는데 진짜 급한 일이 아니면 다음에 다른 분해기로 분해를 진행해주세요. 아니면 장비 제작 5에서 6렙만 찍어도 괜찮습니다. 은이나 오팔로 활이나 석궁 전용 화살만 계속 만들면 5에서 6레벨은 금방 도착합니다. 이쁜 추옵템은 아직도 계속 판매 중이고 현재까지는 총 65개를 팔았고 약 5억 메소를 벌었습니다. 저는 조금 저렴하게 털었지만 시세를 계속 확인하면서 팔면 좀 더 벌었겠죠? 최상급 아이템 결정은 약 26억 7,054만 메소를 벌었고 추옵 아이템 65개를 팔아서 4억 9,773만 메소로 총 31억 6,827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20일에 팔았다면 28억 9,500만 메소를 벌었고 22에 팔았다면 30억 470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여러분도 숨어있는 최상급 아이템 결정을 팔아서 큰 돈을 벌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니, 잠깐만. 이거 맞아?